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아파트 미분양 물량이 급격히 늘어나 오만 가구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내년에는 두 배 이상 늘어 십만 가구에 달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 장기화에 따른 건설업계 경영난에 이어 고용시장 악화 등 도미노식 붕괴까지 이어질 수 있어 향후 미분양 증가 추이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시월 말 기준으로 전국 미분양 주택이 사만 칠천이백십칠 가구로 일 년 전 일만 사천칠십오 가구에 비해 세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통상적으로 부동산 업계에서는 전국 분양 물량의 십 퍼센트가 넘는 오만 가구를 위험 수위로 판단하는데 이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늘어나는 속도가 가파릅니다. 지난 구월에는 한 달 사이 팔천팔백팔십이 가구가 늘었고 시월에는 오천육백십삼 가구가 늘었습니다. 이 같은 추세면 내년 하반기에는 미분양이 십만 가구에 달할 것이란 추정이 가능합니다. 서울시 송파구에 다녀왔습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과 십칠 년도 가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한 잠실주공 오 단지 백십이 제곱 삼십사 평형 전용 칠십육 제곱입니다. 총 삼천구백삼십 세대 삼십 개 동으로 용적률 백삼십팔 퍼센트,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십오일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에 거래된 구 층의 실거래 가격 이십팔억 칠천만 원 대비 최근 이십이 년 십이월에 거래된 십이 층의 실거래 가격은 이십억 팔백오십만 원으로 팔억 육천백오십만 원, 삼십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십칠 년 일월에 거래된 십삼 층의 실거래 가격 십삼억 오백만 원 대비 최근 십이 층의 실거래 가격은 이십억 팔백오십만 원으로 칠억 삼백오십만 원, 오십삼 점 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참고로 십이 년 구월에 거래된 오 층의 실거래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이 년도에서 십칠 년도까지 오 년 동안 오른 금액은 사억 오천오백만 원, 오십삼 점 오 퍼센트이며 십칠 년도에서 이십이 년도까지 오 년 동안 오른 금액은 칠억 삼백오십만 원, 오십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통계청에서 제공된 자료를 확인해 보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소비자 물가지수는 팔 점 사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소비자 물가지수는 육 점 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십이 년도부터 최근까지 십 년 동안의 상승은 명백한 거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전월세 거래로는 전용 칠십육 제곱 일 층 삼억에 구십만 원, 삼 층 삼억에 백만 원, 십이 층 사억 이천구백오십만 원, 전용 팔십이 제곱 이 층 삼억에 백십만 원, 십오 층 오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총 주차대수는 이천사백십일 대 세대당 영 점 육일 대로 매우 부족한 편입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삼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근처 지하철역으로는 도보 육 분 거리에 이 호선 잠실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까지 소요시간은 삼십사 분, 판교 사십이 분, 시청 사십이 분, 여의도 사십이 분 정도 걸립니다. 교육시설로는 서울 신천초등학교, 잠실중학교, 잠신중학교, 신천중학교, 잠신고등학교, 영동일고등학교, 잠일고등학교가 있고 보육시설은 국공립 푸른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주변 상권 및 편의시설로는 롯데백화점 잠실점, 하나로마트 석촌점, 홈플러스 잠실점, 롯데마트 월드타워점, 롯데월드몰이 있고 벚꽃공원과 송파나루공원이 있습니다. 근처 종합병원으로는 일 점 칠 킬로미터 거리에 재단법인 아산사회복지재단 서울아산병원, 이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혜민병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삼성서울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학원 백이 개, 병원 이백이십육 개, 편의점 십이 개, 약국 오십팔 개, 마트 열한 개가 있습니다. 이광수 미래에셋증권 연구위원은 집값 하락으로 미분양 아파트가 계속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며 올해 말 오만 가구, 내년 말에는 구만 가구까지 늘어날 수 있고 시장 위축 정도에 따라 십일만 가구까지 증가할 가능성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분양시장 분위기 악화를 가리키는 지표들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민간 아파트 초기 분양률입니다. 초기 분양률은 신규 분양 아파트의 초기 분양기간 삼 개월 초과 육 개월 이하의 실제 계약이 체결된 가구수의 비율을 말합니다. 전국 아파트 초기 분양률은 분양시장이 호황이던 지난해 이 분기 구십팔 점 삼 퍼센트를 정점으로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작년 삼 분기 구십칠 점 구 퍼센트에서 매분기 하락하더니 올해 삼 분기에는 팔십이 점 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지방 초기 분양률은 칠십이 점 오 퍼센트로 이 분기 팔십오 퍼센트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 가장 저조한 것은 경북으로 삼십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분양주택의 절반 이상이 초기 분양에 실패했다는 뜻입니다. 제주 육십육 점 삼 퍼센트, 전남 육십칠 점 삼 퍼센트 등도 크게 낮아졌습니다.
미분양 물량이 계속 늘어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우선 집값이 계속 떨어지는데 분양가는 계속 오르면서 과거 청약은 로또라는 인식이 깨진 것입니다. 또 부동산 침체 속에 수요가 뒷받침되지 않은 지방을 중심으로 아파트가 대거 공급됐기 때문입니다. 분양 단지마다 미달 사태가 빚어진 대구가 대표적입니다. 장재현 리얼투데이 리서치 본부장은 지방 주요 도시들이 대부분 공급지수가 백을 넘어선 상황인데 그럼에도 계속 공급이 이어졌다며 그동안 잘 버티다가 최근 미분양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한 시점이라 앞으로 일 년 정도는 고비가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주택산업연구원이 주택사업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십이월 미분양 물량 전망지수는 백삼십오 점 팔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들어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이 지수는 공급자 입장에서 분양을 앞뒀거나 분양 중인 단지의 여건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지수입니다. 주택사업을 하는 한국주택협회, 대한주택건설협회 등 오백 곳가량을 상대로 매달 조사합니다. 백을 초과하면 미분양 물량이 증가할 것이란 의미인데 지난 시월 백이십이 점 칠에서 십일월 백삼십일 점 사, 이달 백삼십오 점 팔로 석 달째 상승했습니다. 미분양 주택의 급증은 건설사들의 수익성 하락으로 직결되고 중소형 건설사들의 경우 줄도산 위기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건설 경기 악화에 이은 경제 충격으로 이어질 수 있어 파급력이 상당합니다. 이에 정부의 선제적인 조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중소건설업체들이 주축이 된 대한주택건설협회는 최근 국토부에 주택경기 침체 해소 방안을 건의했습니다. 민간 미분양 주택을 한국토지주택공사나 주택도시보증공사 등 공공기관이 매입하고 주택 수요를 늘리기 위해 아파트 매입 임대주택 부활, 분양권 전매 규제를 완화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정부도 미분양 증가의 심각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에 미분양 해소를 위해 내년 일월부터 무순위 청약에 거주지역 요건을 없애 무주택자 누구나 지역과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시행합니다. 또 이달 중으로 등록임대사업자 제도 개편 방안도 내놓을 예정입니다. 소형 아파트를 중심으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다시 허용하는 방안이 포함될지 주목됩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지난 십이일 기자간담회에서 이와 관련 다주택자에게 그동안 무분별하게 투기 이익을 노리는 다주택자라는 점만 초점을 맞춰왔는데 민간 임대주택의 공급자로서의 역할도 있기 때문에 시장에 어떻게 긍정적으로 기여할 수 있게 할지 고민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등록임대라는 이유로 세제 혜택을 줬을 때 투기로 시세차익을 노리는 주택을 사재기하는 폐단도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가 적정 수준이고 어떤 장치가 있어야 하는지를 깊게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지난 십오일 국정과제 점검회의에서 고금리로 주택가격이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수요 규제를 조금 더 빠른 속도로 풀어나가려고 한다고 규제 완화 속도를 높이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다만 지금 당장 대대적인 규제 완화에 나서는 데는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자칫 부동산 투기 수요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장 본부장은 미분양 주택이 심각한 수준을 넘어섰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지금 당장 대출, 세제 등 대대적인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고 보지는 않는다며 민간 분양 등의 공급량을 줄이는 정책은 필요하지만 서민들이 접근하기에는 아직 집값이 부담스러운 수준이라 서울 주변으로 임대 아파트 공급을 계속 해나가는 식으로 정책을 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